사람을 흔히 소우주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전체 우주에 영향을 받는 이런 소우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요. 외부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그 환경의 변화에 잘 적응해야 건강을 유지한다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때를 잘 알아야지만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맞게, 시절에 맞게 때를 따라 활동을 잘하고 적응을 잘해야 건강한 사람이다 라는 말이 있는 것이죠. 봄은 한방으로 보면 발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봄의 삼 계절을 발, 삼, 삼 개월을 발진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묵은 것들이 이렇게 솟아오른다 이런 뜻이거든요. 안에 묵였던 것들이 새로운 에너지로 움터서 새로운 생명으로 나온다는 거죠. 새싹이 이렇게 일어나는 것들을 바로 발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러분 새싹이 그냥 저절로 나오는 것 같으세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새싹이 나오려고 그러면 바람이 불어야 돼요. 그래서 봄바람이 불어야 가지가 흔들흔들해지죠. 그러면 그 안에 영양분이 쭉 올라오면서 새싹 쪽으로 가니까 꽃을 피고 또 열매도 맺고 이렇게 시발점이 되는 거죠. 동백나무들도 보면 바람이 불 때 해풍을 받아서, 그죠? 동백꽃이 핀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식물들도요, 봄에 더 발진이 어떤 기운, 새로운 기운을 만들기 위해서는 바람에 의해서 이렇게 가지가 움직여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사람은. 사람은 움직이는 동물이니까 봄이 되면 움직여줘야 자연의 현상들과 조화를 잃고 때를 맞추는 건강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침, 이 봄에 새벽에 좀 일어나서 또 에너지를 받고 활동을 하게 되면 몸의 순환이 잘 되니까 겨울 속에 갇혀 있었던 그 움츠려진 힘들이 용솟음 치게 되는 거죠. 그러려면 스트레칭을 충분히 해주고 또 운동도 해주고 또 일찍 일어나서 산보도 하고 그래야 때를 아는 건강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게 되면 문제가 된다는 거지요. 잘 관리를 하지 않으면 그 다음 계절인 여름에 여러 가지 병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요. 자, 운동도 그러면 아무렇게나 해도 되, 되는 것이냐? 그것이 아니라 운동도 나이에 따라 또 적당하게 해줘야지, 또 질병에 따라서 해줘야지 무턱대로 해다가는 문제가 일으킨다는 것이죠. 특히 연로하신 분들 중에 심장에 문제가 있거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이 무턱대고 운동이 좋다고 해서 갑작스럽게 많은 양을 하게 되면 아예 운동을 하지 않는 것보다 못한 이런 상황까지도 빠질 수 있으니까 운동은 단계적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서 산책을 한 시간 정도 해주시면서 점점 점점 운동 강도를 높여가는 것이 지혜겠죠. 자, 이렇게 낮이 길어지고 활동량이 많아지면 어떻겠어요? 기운이 점점 빠지겠지요. 그러면 춘곤증이 생기게 되겠죠. 이유도 모르게 자꾸 피곤하고 자도 또 피곤하고, 그죠? 병든 닭처럼 꾸박꾸박 졸기도 하고. 자, 이런 봄에 이렇게 춘곤증이 생겼을 때 활력을 느껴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물론 운동도 해야 되겠지만 봄철에 나는 제철 음식을 먹어야 돼요. 제철 음식 중에서 우리 동요 중에 잘 나오는 거 있지요. 달래, 냉이, 씀바귀 이렇게 노래 불렀던 것도 있지 않습니까? 이 달래, 냉이, 씀바귀가 봄철에 부족했던 여러 가지 무기질이나 비타민을 보충했는데 상당히 도움을 줍니다. 첫 번째 달래. 달래가 생긴 게 꼭 마늘처럼 생겼거든요. 맛도 비슷하고요. 그래서 이 달래를 소산 이런 말을 쓰기도 합니다. 대개 몸이 좀 차고 또 구토가 생기고 또 곽란이 생기고 이럴 때 쓰는 아주 좋은 약이거든요. 자, 열을 조금 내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좋겠어요? 몸이 좀 찬 사람이 좋겠죠. 이 달래가 몸이 좀 열이 나거나 위궤양이 있는 사람들이요, 이걸 먹게 되면 좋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 달래에는 비타민씨가 많거든요. 이 비타민씨는 열을 가하면 쉽게 손상을 되니까 거기다가 식초를 쳐주면 조금 이 비타민씨를 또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자, 달래, 그 다음에 냉이. 냉이는요, 소화작용도 좋겠지만 간에 해독시켜주는 작용도 있고요. 입맛을 돋궈주는 이런 효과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달래, 냉이, 씀바귀. 씀바귀는 맛이 쓰잖아요. 쓴 것들은 대개 마음을 안정시켜줘요. 그래서 심장을 좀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자, 달래, 냉이, 씀바귀, 요 제철 음식을 먹게 되면 춘곤증으로 인해서 부족했던 여러 가지 것들을 요렇게 힘을 도와주는 그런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금주 한번 시간을 내셔서요, 운동도 좀 하고 산책도 하고 봄의 기운도 느껴보시면서 달래, 냉이, 씀바귀 캐러 한번 봄나들이 가시는 것은 어떨까요?